선택장이 왔을 때는 그냥 둘 다 하면 돼. 전부 다 하면 돼, 전부 다.
하지만 우리의 돈은 그렇지 않아.
젠장.
이 실없이 멋진 세계는 나를 위해 있어서 진짜 실이 없네.
크로노스테이시스 듣자.
얘들아,
곱,
진짜 실이 없네, 뭐.
J, O,
사이에.
무슨 대립이야, 그건.
L, 드랍다운, 루나틱 사운드, 데멘트 애프터 레전드, 말고 드랍다운,
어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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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영.
뭐,
이거 다 그리고 스킨을 만들까?
블레드 앤드
이거 다 그리고 그림을 그릴.
스킨.
아일랜드,
오케이, 스킨.
도스크 시밀리,
아니, 당신이 정말 더러.
제이션, 아케아. 아,
이거 레프리?
지금을 밀어넣으면서 중에 손가락을
위치.
자주 하는 뭐 있냐, 요즘?
어?
너 말고. 어영우.
왜?
아케아 안함? 요즘?
하긴 하는데 가끔.
자주 하는 맵 뭐 있어?
레드앤블루.
레드앤블루는 말고. 너 EX 못했지, 레드앤블루 아직도.
레드앤블루, AA야.
에휴.
와, 좆될 뻔했다, 잠깐만.
레이어 캐칠 뻔.
어?
레이어 겹,
레이어 캐칠.
아예, 겹친 건 그냥 Z에서 하면 되는데, 저거, 다른 레이어인지 알고, 체크 레이어 지우.
컨트롤 Z.
좋댔다야, 아니면 좋댈 뻔했다야.
응, 좆될 뻔했다.
오! 완전 멋있어.
복.
스킨.
아까부터 계속 말하는 저 무슨 이유지?
화산.